누가?
다 치워.
아, 뜨거, 조심해.
이거 봐. 다 씹어줘. 아니, 저기다 해갖고, 저 국자에다 해갖고 하는 게. 하나 줄여야겠다. 매워서 못 먹게.
매워서 안 먹게. 여기 튀는 거 있는데.
우리보다 물고기 좋다 더 먹은 사람이 대기하고 신.
바람 지금 불이하는데.
뭔 바람 안 불어. 아니, 다 오골랑에 있다.
이따 오면 또 횡설수설해서 못 한다니까, 그나마. 못 하는 거요.
그러고 이상입니다. 석두 동생을 소개합니다.
동생이라고 하면 되나?
할 말이 없네요, 저도. 고맙습니다. 박수.
바로 올라가서 기념사진 하나 찍고 이렇게 내려와서 식사. 막 더 의원님도 오시고 시 의원님도 오시고 다 오셨네. 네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
대단합니다.
예.
아이고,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여기 아저씨들 좀 인사 좀 하고 오셔서요.
안녕하세요. 네. 안녕하세요. 아이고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아이고, 네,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아이고, 반갑습니다. 안녕하십니까. 예, 반갑습니다. 예, 안녕하십니까.
네, 안녕하세요. 이영우 도의원 인사 올리겠습니다. 네. 동네 도로부터 지우기 뭐 해서 한 2억씩은 제일 최고 먼저 봉성리가 또 미산에서 인물이 최고 많이 나더라고요. 그래서 현재도 또 제가 전반 주 금요일 날
미산면 발전을 위해서 여기 봉성리 발전을 위해서.
제가 지금
아니요, 금방 올라가요.
5분 걸린다. 그래요?
네, 안녕하세요.
네. 아이고 우리 박병훈 씨.
촬영하시느라고.
다 왔어요.
다 왔다, 다 왔다.
여기로 올라가요.
아니라니, 이거 다 올랐어, 이거.
누가 다 이야기했어? 어떻게 오지 마.
어떻게 그러지?
다 왔어, 다 왔어. 아이고, 오늘 어린들 다 왔어.
아니 뭐 지팡이 짚고선 올라오셨어.
아, 저기 상당히 넓잖아. 저기도 이게.
그럼요.
예, 안 빠져요. 문제는
안 빠져.
끈이 들어가요. 일로 오세요.
내려가기 어디로 내려가?
송호의원 가지 말고 여기 사진 이거 영상 찍으니까 그래도 여기 사진 하나 찍어놓고 가.
혼나시네.
이게 저때로 돌아 내려가.
아니, 이렇게 원래 보는 건데 이게 더 쉬워요. 여기 한참 들어야 돼. 밑으로. 예. 이거 저기 오늘 계기로 해서 우리 도의원님, 시의원님, 우리 보령의 일들 중추적인 역할을 좀 하시니까요.
물은 아래가 있어서
우리 봉성리 벙새바위 좀 꼭 기억해 두셔서 저희가 제안 사업 올리면 좀 도와주시기 바랍니다.
네.
감사합니다. 박수 한번 드리세요. 반대로, 반대로.
장혁이 형, 이거 잡아야 해요, 청년회장이.
가운데로 가요. 회장님 여기 가운데 자기 맘대로 할 거니까. <laughs> 우리는 그냥 있으면 됩니다.
짠! 이제 끝났습니다. 아, 잠깐만, 잠깐만. 사진 찍으세요.
사진도 하나 찍으세요.
동영상 있구만.
젊은 사람 잡지 뭐야. 젊은 젊은이지.
이 신발 신고 산에 올라갔다 와시죠?
네.
<laughs> 신발 신고.
놀란 거예요. 갔다가.
위원장님 고생하셨어요. <laughs>
네, 잘 먹었죠. 잘 찍어요. 찍으려면 막 찍지 말고.
면장님 찍으시오 그래서 가서 찍었어야 하는데 사니까 따라가서.
아이, 그건 못이요.
봉성리 기자님이 기자님이 그런 걸 해야지.
아까 가서 죽을 뻔 마시오.
약해가지고 따라가요.
아까 따라갔다 와시. 이 신발 신고 따라갔다 와시.
한번 갔다 와갖고 점점.
저기 보이는 벙새바위는 고대에서부터 우리 봉성리 마을에 유래가 있는 마을의 수호신 같은 벙새바위입니다. 이 벙새바위에서 약 50년 전까지만 해도 마을 어른들이 여름이면 이 개울에서 물고기를 잡아서 천렵잔치를 해왔었는데요. 오늘 봉성리 청년회에서 그 천렵잔치를 약 50년 만에 이렇게 재현을 하게 되었습니다. 오늘 계기로 해서 우리 봉성리 입구의 벙새바위가 보령의 명품 공원으로 이렇게 좀 발전이 되어서 마을 안쪽에 있는 5개리가 같이 공유하는 공원으로 이렇게 잘 발전되기를 바랍니다. 오늘 도의원님과 시의원님 세 분, 면장님까지 또 마을 이장님까지 청년회에서 초청을 해가지고 이렇게 성대한 천렵잔치가 되었습니다. 오늘을 계기로 마을의 발전과 벙새바위의 공원 사업이 하루빨리 멋진 공원으로 조성되기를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포대가리. 포대가리.
중국좀 갔다가.
응.
이제 중국산 안 먹을 수가 없어 이제. 다 중국산 뭐
몰라? 그리고 이 배도 있잖아.
먹으리라 해요.
나주 배째라.
뭐 찍어요? 찍지 마.
나주 배, 내 배째라.
아, 이런 하얀 포대도 그런다잖아요.
응.
뭐 다 여기 지방이나.
아, 대부도 포도.